음, 맛있네. 엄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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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니, 엄마가 뭐야? 아니, 엄마가 왜요? Hi hi hi. 저 지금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 아, 지금 두 번째 카페 방문했죠. 예. 와, 여기 진짜 좋네요. 와, 여기 진짜 너무 좋다. 아, 집 앞에 이런 카페 있으면 진짜 매번 올 것 같아요. 오랜만입니다. 오랜만. 네, 안녕, 안녕. 네, 반갑습니다. 네, 반가워요. 와, 여기 너무 좋네요. 다들, 아, 캠핑 가셨구나. 너무 좋겠다. 날씨 좋은 날 캠핑 가시고. 근데 내일 비 온다는 예보가 있던데 조심하셔야 돼요. 말 그대로 캠핑인가요? 아니면 뭐 저기 뭐 뭐야 텐트를 직접 치시고 하시는 건가요? 아, 병원을 가시는데 결과가 좋았으면 좋겠어요. 결과 좋죠. 나쁠 게 뭐가 있어요. 당연히 좋은 결과로 나오죠. 좋다, 좋다 생각하시면 정말 좋은 결과예요. 예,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. Hi hi hi. Hi hi. 음. 오, 햇빛. 진짜 햇볕은 쨍쨍. 진짜 모래알은 반짝이다, 진짜. 아, 아, 간만에 괜히 새, 색다르네요. 네.
아, 어제 네, 선 발표하셨죠? 네, 한 곡. 네. 조만간 앨범이 전체로 이제 발매가 될 겁니다. 아, 괜히 그냥 같이 긴장이 되네. 물론 김경호 선배님은 김경호 선배님도 아마 30주년이면 아마 좀 기대하시지 않을까. 네, 그런 생각 좀 가져봅니다. 아, 오늘 날씨 진짜 좋죠. 와, 장난 아니에요, 진짜. 저 요 근래 이렇게 나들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날씨 좋은 적 정말 처음이에요, 처음. 너무 좋네. 네, 항상 응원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마이크 막았나요? 제 목소리는 원래 그렇죠, 뭐. 네. 일하고 계시겠는데 보니까? 지금 일하는 중 아니에요? <laughs> 일하고 계시죠, 지금? 저요? 저는 아직은 계획이 없습니다. 아직은. 친구분께서 14년 동안 저의 팬이라고요? 누구예요? 뭐가 부끄러워요? 저만 이렇게 얼굴 내놓고 있는데. 아, 일 중이죠. 많이 바쁘신가요? 요즘 많이 바쁘실 것 같은데.
아야해. 또 아야한다.
도니 형, 야쿠르트 하나 달라고요?
아야.
아, 안 주죠. 절대 안 주죠. 전 주지 않습니다. 줄 수 없습니다. 요즘, 형 요즘 그 뭐야. 참 안타깝게도 요새 성적이 좀 계속 떨어지는 것 같던데 괜찮아요, 형? 어디야? 저 여기 의정부예요, 의정부. 얼마 전에 전기자전거를 구입하고 요즘 꼴꼴거리면서 다니고 있어요, 형.
설렌다고요? 아, 왠지 남자분일 것 같은데. 그렇죠, 남자분이죠. 왠지 그럴 것 같아. 1시간 후면 퇴근하신다고요? 1시간. 6시 퇴근이시구나. 얼마 안 남았네. 인스타 닉네임이 아기 강아지라고요? 한글로 아기 강아지라고요? 어우, 대전 오라고요? 네. 안 그래도 그 민석이 공연도 하고 하니까 한번 보러 가려고요. 가야죠. 요즘 인스타 보다가 이리저리 내다보면 요즘 한화 막 난리던데. 지금 괜찮죠? 괜찮으실 거예요. 하늘색이랑 나뭇잎 색이 너무 이쁘네요. 여기 와, 진짜 여기 뭐 어디 뭐 앞에 뭐 진짜 공원 같아요. 진짜 한적하게 해가지고. 와, 이렇게 큰 야외 공간이 있는 카페는 처음 와보네. 진짜 괜찮네요, 여기. 막 애기들도 뛰어다니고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습니다. 아, 회귀하고 있다고요? 파이팅이죠, 파이팅. 영어로 강아지라고요? 아, 혹시나 한글로 되는가 싶어가지고. 아우, 날씨가 너무 좋다. 연어야구 중에. <laughs> 뭐 회귀해도 뭐 얼마나. 아, 다 좋은 날이 있으려고 그러는 거죠 뭐. 아유, 카페 진짜 공원 같죠. 정말 좋아요, 여기. 제가 싹 한번 보여드릴게요.
여기가 저기 제가 지금 있는 카페입니다, 여러분. 저기 건물이 있고 이 뒤쪽에도 더 있어서 그냥 뭐 아예 그냥 공원 산책한다 생각하고 여기 있으면 될 것 같아요. 너무 좋아. 보셨죠? 장난 아니에요. 좋아 보이죠? 목소리가? 왜 목소리가 왜요? 부대찌개 사서 건너와. 부대찌개를 왜 사서 가요, 형? 자, 요구르트 하나 사갈게요. 어? 대표님께서 손을 흔들어 주셨네요. 네. 감기 걸린 거냐고요? 아니요, 아니요. 감기 걸린 건 아니고 그냥 요즘 밤늦게 계속 악지르고 막 그래가지고 좀 부어있는 거예요. 진짜 넓어요. 진짜 넓네요. 엄청 넓습니다. 네. 경치 너무 좋죠. 아까 첫 번째 카페 들렀다가 바로 가려다가 아, 여기 온 김에 여기도 한번 가봐야 되겠다 해가지고. 맞아, 오늘 같은 날은 진짜 선글라스 껴야 돼. 네, 점점 푸들이 돼가고 있어요. 네, 갑자기 푸들이 한 마리 튀어나온 줄 아셨다 하셨는데, 네, 요즘 굉장히 푸들푸들 거립니다, 진짜. 의정부니까 왜 의정부에서 부대찌개를 꼭 사야 되죠? 싫은데요. 뭐 형이 뭐 요구르트 아줌마라고 하면 뭐 요구르트 아줌마인 거죠 뭐. 이따 라디오 때 들어오라고요? 왜 오늘 화요일이잖아요. 오늘 하기로 하셨어요? 오늘 하기로 하셨나? 아, 여기 지금 햇볕 잠깐만. 아, 눈. 아, 마야에. 어. 오, <laughs> 앞이 안 보일러 그래. 네, 형 가요. <coughs> 네. 어, 오랜만. 어, 의정부에 있어, 지금. 잠깐 외출 나왔지.
아, 송출 오류 때문에 이상하게 들린다고요? <clears throat> 뭐 좀 더 <clears throat> 걸걸하게 들리나? 그런 목소리인가? 다음 주 스페인 간다고요? 스페인 왜 가요? 해외 여행 가시나, 그럼? 아, 유학으로 스페인으로 간다고요? 아우, 좋은 데 가시는구나. 뭐 유학이라는 게 사람이 쉽게 경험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가셔서 세상을 보고 오시면 됩니다. 음, 제 조심히 가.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면 된다고요? 아, 그럴 순 없습니다. 목소리 오류가 많다고요? 괜찮아요. 뭐 다시 들어간다고 해가지고 또 오류가 안 생긴다는 보장은 없으니까. 네. 기왕에 하는 거 쭉쭉 가죠 뭐. 저음 에코 곽. 쭉쭉 가죠 뭐. 아, 근데 1시간 남으셨다고 하셨는데 지금 좀 쉬는 시간이신가? 바리톤 곽동현 신선합니다. 신선합니다. <clears throat> 바리톤이라니요. 저 평소에 얘기할 때 원래 이래요. 원래 이렇게 좀 가라앉아 있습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전기자전거 구입을 했는데 <clears throat> 오늘 아, 한가한 시간이시라고. 아, 이제 마지막이라서 이제 예약이 없을 수도 있겠네요. 뒤진다 돈가스 맵던가요? 예, 진짜 뒤지게 맵습니다. 정말 매워요. 그거 먹으면 진짜 한 3, 4일 화장실 갑니다. 전 양념 색깔과 냄새를 맡자마자 포기했어요. 정말 뒤집니다. 아, 의정부. 난 기억도 안 난다. 기억도 안 나.
한가한 시간. 아, 그래. 전기자전거 구입 후 이제 좀 여기저기 다니고 있는데 <clears throat> 오늘 대표님께서 들어오시더라고요. 출근하셔가지고 전기자전거를 알아보고 계시더라고요. 잘 하셨어요. 셀프 고문 안 돼요. 아, 셀프 고문 정말 하면 안 됩니다. 와, 저는 매운 거와는 정말 거리가 먼 사람이라.
일 다 한 사람만 딱 진짜 이렇게 되는 거지.
4 2000 AD 잘 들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한 번 더 들어주세요. 30주년이 30번 들어주세요. 이게 뭔가 오류가 많이 나네. 보니까 <clears throat> 뭔가 신호 때문에 더 그런 것 같은데. 채팅도 뭔가 좀 오류 난 것 같은데. 제 노래 듣고 싶다고요. 저도 지금 3월, 우리 3월 이후로 안 봤죠? 그쵸? 1월, 2월, 3월 이렇게 보고 안 봤네. <laughs> 안녕하십니까. 곧 볼 수 있는 날이 있을 겁니다. 하, 요즘 락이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말라 비틀어지겠어요. 말라 죽겠어요. 예. 그래도 얼른 뭐라도 했으면 좋겠습니다.
오빠는 핸드폰 기종이 뭐예요? 저 S21인가? 그럴 거예요. 갤럭시 S21.
아니요.
이게 고장도 안 나고 아주 좋아요. 휴대폰이. 좀만 기다려주세요.
못 따라.
와, 벌써 5시가 다 됐네. 좀 뭐라도 하기 위해 영상을 좀 감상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.
네,
네. 기다리신다니
사람 이사 가서
뭐라도 해야죠.
내가 알기로는 어딘데요? 아, 옆이네. 무조건 와야 되네.
근데 여러분들 하도 안 봐가지고 저도 얼굴 까먹을 것 같아.
광주 무조건 와야 돼. 강남 좋지. 자기 고향도 좋고.
네, 저는 뭐라도 하기 위해 이제 영상을 좀 감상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얼마 안 남으셨는데 퇴근 시간까지 화이팅. 화이팅, 화이팅. 화이팅 하세요. 화이팅. 서로 막 낚아주면
커피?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러면 막 이럴 것 같은데? 다음에 뵙겠습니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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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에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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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 뵙겠습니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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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 뵙겠습니다.
아, 다른 데서?
<laughs> 다음에 뵐게요.
그러고 그랬나?